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염소 속담, 한자 속담이고요. 타이틀은 양장소경. 양의 창자처럼 구불구불 휘고 좁은 길이라는 뜻으로 대학 입시나 입사시험 등의 합격의 어려움을 이루는 말이라고 합니다. 한자 구성을 보면은 양양자, 양양자의 창자, 창자장, 창자장이고요. 그 다음에 작을 소, 적을 소가 아니고 작을 소입니다. 그 다음에 지름길경. 그래서 이제 해석을 양의 창자처럼 작은 지름길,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직역해버려도 되는데, 대학 입시나 입사시험 등의 합격의 어려움을 일컫는, 어려움을 이루는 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때는 좀 입사하기가 쉬웠는데 입사시험이 요즘은 젊은 친구들은 많이 어렵다고 하니까 좀 잘 빨리 그런 게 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양양자에 보면은 상스럽다고 배회한다는 뜻도 있고요. 창자장, 창자라는 말을 마음이나 충심을 얘기할 때, 충심 같으면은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참된 마음인데 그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을 소자, 뭐 협소하다 할 때 그렇고요. 지름길 경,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자로 중국어 발음은 제가 할 줄 모르는데 영어로 된 걸 그대로 읽어보면은 양은 그대로 발음 나고요. 장을 창으로 발음하는 것 같은데 양창, 소를 뭐야, 지, 시아, 시아, 시아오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경을 징으로 발음하는 것 같고, 한자는 이렇게 좀 간체자 육다를 이거 쓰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소경, 양창 이렇게 쓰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양장소경, 양의 창자처럼 구불구불 휘고 좁은 길이라는 뜻, 대학 입시나 입사시험 등의 합격의 어려움을 말할 때 이라는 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